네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수고하십니다. 네.
어떤 게 궁금하세요?
저기 토마토 시스템이요.
토마토 시스템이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?
네, 5,500원에 10%인데요.
네.
<laughs> 좀 봐주시라고요.
네, 어떤 기업이죠, 이거?
토마토 시스템.
뭐 하는 기업이에요?
아니, 뭐, 왜, 뭐, 저기 코로나도 관련돼 있고 그런 거, 네.
그래요? 뭐 코로나 관련돼 있어요?
예.
하여튼 뭔지 잘 모르고 사셨다는 거죠, 그죠?
예, 예. 방송 보고 차트도 괜찮길래 샀어요.
예, 알겠습니다. 일단은, 네, 걱정이 많이 됩니다, 시청자님. 그렇게 투자하시면은, 돈 날릴 거예요.
네네. 네네.
계속해서 돈 많이 날리실 겁니다.
그러게요.
근데 돈 날리고 싶지 않잖아요, 우리가, 그죠?
네네.
그러면 방송에서 추천 나왔다고 사지 마시고, 우리가 홈쇼핑 방송에서 추천하는데 우리가 홈쇼핑 보면서 물건 아무거나 막 사진 않잖아요, 그죠?
네.
홈쇼핑도 지금 이 방송 보다가 딴 데 방송 들어보시면 홈쇼핑에서 광고하거든요.
네.
뭐 이 물건 좋습니다. 이 물건 뭐 최고입니다. 월 19,000원에 팝니다. 이런 거 하잖아요. 그죠? 좋다 좋다 하는데 우리가 그 다 안 사요. 그런 것처럼 주식을 할 때도 보면은 나한테 필요한 거 아닌가, 저게 뭔가는 알고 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방송에 추천하게 되면은 덜컥 사지 마시고 추천한 것을 검색을 해가지고 무슨 기업인가 좀 알아보고 사시는 게 투자자의 도리가 아닐까요? 네, 저는 그걸 좀 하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.
네네.
일단 이거는 뭐 급등 나왔을 때 추천하는 거는 방송에서 맨날 하는 행동이고 행태예요.
네.
그래서 제가 방송에 추천한 거 제발 좀 사지 마세요. 방송에서 만약에 추천한 걸 정말 사고 싶다면은 추천하고 한 일주일이든 이주일이든 한 달만 있다가 사세요라는 이야기도 많이 할 정도예요.
아유, 네, 네.
왜냐하면 방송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전부 다 급등 나왔을 때 거기서 추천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부분들 생각 한번 해볼 때 이것도 굳이 저렇게 따라붙지 않았으면은 나쁘지 않은 기업이 됐었을 수도 있는데 괜히 급등 나올 때 따라 붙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그러게요. 네.
일단은 지금 당장은 뭐 어쩔 수가 없어요.
아이고, 후회.
이거는 원격 의료 관련주로 엮여 있기도 하고요.
네.
소프트웨어 이런 쪽으로 엮여 있다 보니까 올라갈 테마는 맞고 코로나에 연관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. 원격 의료에 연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원격 의료가 지금 아직까지 가야 할 길이 조금 많이 있거든요. 규제가 좀 많이 이렇게 없어져야지 원격 의료가 상용화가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올 수는 있는데 나오기 전까지는 힘이 없다.
네네네.
그리고 없다가 한 번씩 나오면 한 번 힘이 생겨가고 급등 나오는 종목이에요. 그래서 이런 기업을 위에 이렇게 올라왔을 때 사는 게 아니라 내려왔을 때 힘이 없을 때 사놨다가 말이 나왔을 때 급등 나오면 팔아내는 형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완전 엇박자로 들어간 거예요.
네,
그래서 이거는 지금 당장은 대응 전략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네, 잘 못했어요.
네.
다행스럽게 비중이 많지 않기 때문에 4,000원 내지 3,500원, 3,000원까지 혹여나 밀려 내려가게 된다면 나쁜 기업은 아니고 내려간다 하더라도 튀어오를 힘은 충분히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내려갔을 때 추가 매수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거든요.
네.
그래서 저는 4,000원 이하로 좀 빠져 내려간다면 그때 자리를 한번 보고 자리를 잡는가 안 잡는가 좀 보고 대응하는 게 낫지 않을까. 이 기업도 이제 코스닥 시장에 이렇게 상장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주가 차트가 지금 자료가 좀 부족합니다. 그래서 여기 4,000원이 바닥이 될지 그 이하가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홀딩 의견 드려보도록 하고요. 그래도 최근에 거래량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왔고 좀 이렇게 흔들렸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막 6,000원까지 뭐 이번 주가 됐든 다음 주가 됐든 갑자기 한번 슈팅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매도하신 다음에 이 기업은 4,000원에 가깝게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그럼요. 아유, 빨리 좀 아주 팔아버렸으면 좋겠어요.
네, 그거는 잘 모르겠고요. 빨리 뭐 할 수 있을지는 전 잘 모르겠고요. 시청자님이 다음번에 이렇게 안 하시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
네네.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